예, 패밀리. 얘는 미끄럼틀 못 타요?
예원아, 일로와. 괜찮아. 손 잡아. 오. 오. 오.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 다 혼자 올라.
준비 시작 출발.
예원아. 아니야? 아니야? 무서웠어?
앞으로 오니까 차가워.
손 들으세요. 손 들으세요.
어서 오세요.
잡으라.
안녕하세요. 안녕.
왜 이렇게 해?
<laughs> 야, 딸을 앞에.
나의 방패. 나의 방패. 엄마 사랑해.
알았어. 알았어. 아, 좀만 가까이 더. 빨리.
혼자 내려온다.
우리나라에서 로딩 긴 거로 top 3야.
아빠랑 가족 안 해. 진짜 이제 아빠랑 가족 안 해.
가족.
빌리는 건데 우리 오, 차고. 일어나, 일어나.
나 화나야 이제.
우와.
와, 춥다. 예원아, 예원아, 여기. 안녕해. 안녕.
샌들 꽉 잡았어요? 빵빵해, 빵빵. 빵빵.
안녕하세요. 안녕 해야 돼. 하고 있어, 이거. 아니, 뭘 도와줘. 진짜 있어, 이거. 그러니.
뭘 도와줘야 되는 거지?
예원이가 무서워.
예원이 아파요?
돈이 없나?
어떻게 덮어요? 뭘 하려고? 사람 묻으려고요?
날씨가 어딨지?
원래 여행에서 굽는 고기는 조금 타는 거야. 근데 좀 탈 수밖에 없어.
아니, 이 좋은 고기를 왜 태우려고?
<laughs> 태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탈 수도 있다는 걸 내가 미리 말하는 거야. 대부분 실수하는 게 소고기를 좀 많이 굽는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피가 좀 흐를 정도로 구워줘야 돼요.
네, 됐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저는 이 돈마호크는 처음이라. 아, 돈마호크를 이거 어떻게 굽지? 벌써 이쪽 탔어. 돈마호크를, 야, 이거 내가 시켜 먹었는 봤는데 이걸 구워 먹은 적이. 왜요? 우와, 구름 예쁘다. 예원아, 나비 어디있어, 나비? 나비 저기 있어요? 이건 나방인데? 넌 뭐하니?
난 새끼, 고양이 새끼를 물어보지?
고양이 새끼야? 새끼 고양이야?
새끼 고양이? 근데 안 되는데?
미티.
아니야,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새끼 고양이 미티. 동시에. 뭐야? 고양이 새끼는 뭐라고 부를까요?